오늘부터 창세기 강해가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는 성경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태초에라는 유한한 시간을 만드심과 동시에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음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며 지구에서 살아가는 모든 생명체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믿고 있습니다. 어, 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지구는 약 사십육억 년 전에 성간 기체와 먼지가 응축된 구름 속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칼 세이건의 책 코스모스에 보게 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과학자들은 지구의 첫 생물이 탄생된 시기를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팔억 년 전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그때로부터 무수한 시간이 흐른 약 이백오십만 년 전에 지금의 인류와 비슷한 동물이 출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월이 흘러 지금으로부터 약 십만 년 전에 현대인의 조상인 호모 사피엔스가 출현하였으며, 이들은 점점 세력을 넓혀 자연 생태계의 강자가 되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진화론주의자들은 지구를 포함한 우주에는 시작점이 없으며 영원하며 모든 물질은 저절로 생겨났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있었다라고 진화론주의자들은 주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주장은 허블 망원경으로 우주를 관찰한 결과 우주가 팽창하고 있음이 발견되면서 무너지게 됩니다.
그들은 모든 항성들과 행성들이 영원 전부터 저절로 있는 것이 아니라 백삼십팔억 년 전에 빅뱅이라는 우주 대폭발로 탄생되었음을 부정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즉, 우주는 영원하지 않으며 우주의 시작이 있으며 그러므로 끝나는 시점도 있음을 부인할 수 없게 되었어요. 세상은 빅뱅이라는 대폭발과 함께 우주라는 공간이 생겨나고 시간이 시작되고 물질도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을 과학자들이 지금 이렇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성경의 말씀을 강력하게 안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건은 천구백육십오 년 아르노 펜지어스와 로버트 윌슨이 발견한 우주 배경 복사가 되겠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안테나를 이용하여 우주에서 일어난 최초의 대폭발인 빅뱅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빅뱅에 의해 발산된 최초의 빛과 열을 감지하였어요. 이 엄청난 발견으로 두 사람은 노벨 과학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로부터 이십칠 년이 지난 뒤인 천구백구십이 년 조지 스무트는 이억 불짜리 인공위성 코비에서 미세한 온도 변화를 관측해냈습니다. 그는 우주 배경 복사 안에 십만 분의 일 이하의 미세한 물결 변화가 있음을 발견했어요. 다시 말해 미세한 온도 변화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는 이것을 가리켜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시면서 남긴 흔적이자 창조주의 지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시편 구십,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이 만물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이 느껴진다는 귀한 말씀이지요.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보시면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시편 십구 편 일 절과 동일한 메시지가 지금 사도 바울을 통해서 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하신 이 세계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과학자들은 우주의 폭발과 팽창이 정밀하게 미세 조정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우주의 모든 은하계가 미세한 온도 변화에 의해 만들어졌음을 발견하고 우주가 고도로 정밀화되었음을 시인하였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천삼 년에는 윌킨슨 탐사위성이 천구백구십이 년 코비에서 찍었던 것보다 삼십오 배 해상도가 높은 우주 배경 복사 사진들을 찍음으로써 다시금 하나님의 창조에 힘이 실리게 되었습니다. 과학의 이러한 발전으로 우주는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라고 여겼던 진화론주의자들의 주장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동시에 빅뱅을 통해 우주 공간이 탄생되고 시간이 시작되고 물질이 나왔음이 정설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화론주의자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진화론주의자들은 자신들의 주장을 지구 생태계와 인류의 기원에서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구 생태계가 우연히 만들어졌으며 인류는 우연히 등장한 아메바라는 단세포 생물이 무한한 진화를 거쳐 생겨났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이 지구는 생명이 살아갈 수 있도록 정밀하게 조율되어 있습니다. 여러 예들 중에서 제가 세 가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구를 감싸고 있는 대기 중에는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가 있습니다. 만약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증가하면 지구는 동시다발적인 화재로 인하여서 대재앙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람들 살 수 없어요. 반대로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면 모든 인간은 질식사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의 생존을 위해 대기 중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를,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도록 창조하신 것이지요. 다음으로 지구와 함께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목성의 역할을 봅시다. 만약 목성이 없다면 지구는 우주에서 날아오는 수많은 운석들이 떨어져 생태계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이 지구 앞에 있어서 많은 소행성과 유성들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덕분에 지구 생태계가 안전하게 보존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구에서 인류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목성을 지구 앞에 배치하신 것입니다.
자, 끝으로 단세포 생물인 아메바를 봅시다. 진화론주의자들은 인류의 기원을 단세포 생물인 아메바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메바로부터 사람이 진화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에게 아메바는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질문하면 우연히 생겨났다고 말합니다. 우연히 생겨났다. 그런데 생물학의 발전으로 인해서 아메바의 세포 핵 속에, 놀라지 마십시오. 아메바의 세포 핵 속에 약 삼만 권의 백과사전에 맞먹는 엄청난 정보가 담겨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어마어마한 정보가 아메바라는 그 단세포 핵 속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단세포 생물에 불과한 아메바가 가지고 있는 이처럼 방대한 정보는 어디에서 났을까요? 아메바는 우연히 생겨난 생명체가 아닙니다. 창조주의 작품이에요. 스마트폰이 있다는 것은 곧 이것을 만든 사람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고도의 정밀도에 의해 우주 만물이 존재한다는 것은 곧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계심을 깨닫게 해줍니다. 한갓 단세포에 불과한 아메바가 어마어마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곧 그토록 엄청난 정보를 심어준 분이 계심을 깨닫게 합니다. 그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지요. 장로신학대학교 전 총장이었던 김명용 교수님이 쓴 책 진화인가 창조인가 최근의 과학적 발견과 신학이 내린 새로운 결론이라는 이 책에 따르면요, 하나님의 창조를 두 단계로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태초의 창조이며 다음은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입니다. 그는 현대 생물학과 물리학의 발전을 토대로 이와 같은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태초의 창조에 의해 우주와 항성과 행성이 만들어졌다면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에 의해 생명체가 탄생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김명용 교수님의 책에 오스트리아 빈 대학의 세계적인 학자인 게르트 밀러 교수가 이천십육 년 영국 런던의 왕립학회에서 한 개강, 어, 개회 강연 내용이 이 책에 실려 있는데요. 밀러 교수는 진화론이 언급하는 돌연변이와 자연선택이라는 방식으로는 생명체의 복잡성의 근원을 설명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김명용 교수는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눈과 같은 기관은, 이 사람의 눈 있잖아요. 눈과 같은 기관은 수십억 년의 세월 동안 조금씩 진화해서 만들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화석의 새로운 발견은 너무나도 놀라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눈의 출현은 캄브리아기에 갑자기 출현했는데 그 기간은 육백만 년에서 천만 년 정도라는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눈이 돌연변이와 자연 선택으로 진화한 것은 불가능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오억 년 전의 시기인 캄브리아기에는 삼엽충을 비롯한 수많은 생명체가 갑자기, 갑자기 출현합니다. 진화론자들이 주장했던 점진적인 진화가 전혀 아닌 갑작스러운 수많은 생명체의 출현입니다. 이렇게 교수님이 책에서 언급했는데요. 생명체의 탄생에 대한 과학자들이 이러한 주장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지구의 생명체가 등장했다는 하나님의 계속적 창조론을 강력하게 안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화론주의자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창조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아메바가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정보가 저절로 생겨났다고 우기는가 하면 점진적인 돌연변이와 자연 선택을 통해 지구상의 생명체가 오늘날의 모습으로 진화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야말로 비이성적이고 어리석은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에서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자들이다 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밤하늘에 펼쳐진 별들을 보고 그리고 우리가 딛고 있는 지구를 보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생태계만 봐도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비록 우리의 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만물 가운데 계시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이 느껴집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어느 한순간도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모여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이 계시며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신 결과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느낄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전율함 가운데서 깨닫게 되지요. 그러니 여러분들의 인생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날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꼭 발견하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가 없어서 믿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신다는 과학적 증거가 넘치고 있지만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서 안 믿는 것이에요. 즉 자신들의 어리석은 고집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면 이 순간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진화론이라는 어리석은 주장을 진리처럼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다가가 거짓된 진리에서 벗어나 참된 진리를 깨달으라고 가르쳐야 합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이 진리예요. 성경의 가장 앞부분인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은 인류에게 참된 진리, 불변의 진리를 제시하고 계십니다. 인류가 그토록 알고 싶어하는 궁극적인 질문에 하나님께서 답을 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우주 만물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나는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태초 전부터 존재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에 의해 우주 만물이 만들어졌으며 전지전능하신 그분께서 지구라는 행성에 인간을 비롯한 모든 생명체를 창조하셨다는 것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마음에 새겨야 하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잘 간직하고 이 진리를 자녀들에게 잘 가르치고 그리고 불신자들을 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대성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